살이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
진짜 내가 좋게 보려고 했는데 살이 내가 받았어.
포도나무 아니다니까.
이거 이거.
나오니까 바로 징검다리네.
야, 그.
와. 여기 위에서 보면 진짜 더 한반도 같아요.
응. 그래서 보라고 해놨는 거야. 와. 멋지구만. 저기 극경사인데 이제?
아, 저기가 극경사예요? 우와, 진짜 강경사가 저로 나온다.
장관이구만.
일부러 갖다 놓은 거 아.
그래서 밑으로 가는구만.
바람 지도네요 한반도.
예, 여기서 보면
야,
또 찍었어?
딱이네.
예.
와.
저 남해는 거칠고 동해는
예.
낑겨는 것 같은데.
아, 그러네요.
보, 동해 보리 문제 아니에요?
칠성도 우리 둘이만. 우리 둘이 좀.
전방 이 봉, 삼 봉, 사 봉, 오 봉, 징검다리.
잠깐만 누나 여기 없나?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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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어우.
요 발만 찍어도 경치 좋.
밧줄 타고 가세요.
뭐 보면 발 밟을 때가 다 보여.
이거 거래 성주봉.
저저기 가세요, 저저.
어.
이거 뭐, 그 굳이 누나 굳이 안 밟아도
빨리 가.
성주봉?
성주봉 연습.
제대로 제대로 지금 진짜 암벽등반 하시는 분인 줄 알겠다.
됐다, 됐다. 네,
좋아, 현수 일로 와.
네.
야, 아, 발 찍히잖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삼백 미터 가야 되네, 사 봉까지.
오, 진짜 가깝네.
조금 아까보다는 머네.
예.
나 잘해.
아, 그랬어. 예, 그랬어. 아, 나 더블.
알지? 못 찍어봐요. 알지?
카메라 보. 아니다, 저도 내려오는. 아까 현수 아까 그분이다. 저기
오름, 아, 오름, 오름 불러야지.
얼음 얼음.
아, 마리아는 여기 있잖아요.
어, 마리아 있어.
오름 촬영해가 잠깐 샀더라고.
나.
마누라가 아니고 형님 됐어.
그렇게 해야 돼.
아, 그렇지.
생각의 발상을 해야지.
그렇지. 전화해야지.
이왕이면 이자가 좋은 이사구.
아,
오봉, 오봉이가. 와.
아,
아, 다 왔다.
아니요.
멋지네, 멋져. 이야.
노래만 나오면 되겠네, 이제.
쏘가리가 일곱 시에만 있다 하던데.
아니요.
아니라.
아양교에도 살아요.
아, 진짜요?
우와.
이거 저, 좀 비슷한 것 같다, 이것도.
비슷한 거 많잖아.
예. 아, 와, 이거 안 빠진다.
마늘을 일반 안에서 까스레미 둘이야 하는 거야.
와, 여섯. 일 봉, 이 봉, 삼 봉, 사 봉, 오 봉.
딱 세 시간 걸렸네.
우리 현수가 예비엄마 병동에 아직 듣지도 않았어, 현수야.
다음은 먹으면 돼.
물이 하나도 계속 갖고 있네.
어, 이제 이런 거.